어, 자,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이번 크루이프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 일단은 능력치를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나온 에픽 크루이프. 자, 레벨이 이십삼으로 나왔디. 이거 맞지? 자, 레벨 이십삼으로 나왔다. 크루이프 맞죠? 자, 우리 원래 포지션은 주 포지션은 섀도우 스트라이커인데 공격 쪽은 다 됩니다. 공미도 되고. 자, 요거 한번 찍어보자. 자, 일단은 최대 수준 한번 가봐. 어, 가보고. 자, 우리 대충 요런 느낌이야. 어, 요런 느낌인데, 어, 하나 빼고서 또 심지어 이거 올려야 돼. 하나 빼고 이거 두 개는 올려야 되잖아. 아무거나 일단, 그지? 두 개 딱 올려. 구십 만들어. 그래. 최소한 구십. 자, 요 정도 능력치가 대충 돼. 근데 내가 여기서 조금 더 만진다면 나는 요거 이번 작은 드리블이 어, 이렇게까지 좋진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나는 네 개만 올릴 거야. 네 개만 올리고 내가 만약에 한다면 나는 패스를 좀 더 올리겠어. 어, 내가 만약에 한다면. 자, 요 정도 느낌 나오는데 근데 또 속도가 너무 느려. 이렇게 보면, 그죠? 자, 속도가 좀 너무 느려가지고, 자, 이 패스 좀 줄여. 자, 골결 좀 줄여. 속도 좀 더 올려. 어, 속도 팔까지 올려. 야, 요 정도 됐어. 자, 이 정도 됐다고 치자. 어, 패스. 슛. 어, 나는, 나는 섀도우 스트라이커니까 슛 하나 내리고 패스를 좀 더? 이거 뭐 여러분들 몫인데, 어, 한 요 정도. 어. 자, 요 정도 느낌인데, 봐봐, 여러분들. 기술은 일단 꽉꽉 찼어. 원터치 슛이 없네? 원터치 슛도 없네. 자, 그리고, 어, 크루이프는 원래부터 더블 터치도 없습니다. 드리블은 괜찮은데 더블 터치가 없어. 자, 저는 이 자리에 메시를 쓰고 있거든요. 메시가 지금 이 크루이프의 능력치랑 비교를 해보면 패스, 메시가 압도적이야. 골결, 메시가 압도적이야. 드리블, 메시가 좋아. 공센, 메시가 좋아. 스피드만 좀 딸려. 크루이프는 메시가 있다면은 의미가 없어진다. 어. 나랑 똑같, 아, 저랑 똑같은 경우라면은 메시와 크루이프라면은 무조건 메시. 어, 나는, 나는 안 뽑을 거야. 저는 크루이프는 어, 뭐 메시가 없다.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능력치는 스탠다드로도 많지 않나, 여러분들? 나 이 정도 능력치는 스탠다드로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소니 뽑았는데 아직 안 뽑았어요. 아직 안 뽑았어요. 어쨌든 간에 크루이프는 여러분들 나는, 나는 조금 비추 느낌이야. 축구를 단 한 번 바, 단 한 번 바꾼 사나이들 중 하나 크루이프. 제가 크루이프를 솔직히 나 잘 몰라. 어, 위닝에서 막, 위닝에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크루이프를 몰라가지고 좀 크루이프 감성이 없어 나는. 예. 어, 일단은 크루이프는 요런 느낌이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푸욜 나와있지, 푸욜. 자, 그 다음에 우리 푸욜 보자 여러분들. 오, 푸욜 자동으로 올리니까 오, 꽤나 괜찮다. 근데 이번 작은 여러분들 스피드가 중요해진 거 알지? 자, 수비 센스 이 정도인 거 좋은데 어, 수비 센스 좀 내리자. 어, 좀 내려주고 스피드 좀 올려야 돼 이거. 스피드 한 팔 정도는 가자. 아, 수비 센스 구십 아까운데? 어, 구십. 두 개 이것도 찍어줘야 되네. 어, 두 개 정도 찍어주고. 민첩성, 순발력, 순발력 칠십사. 요거 의미 있을까? 요걸 빼고 스피드 하나 더 올리면? 뭐 순발력에 의미 있을 수도 있어. 근데 한 요 정도 나오겠다. 요 정도. 어, 요 정도. 자, 여러분들 요 정도 나온다. 푸욜은 만약에 제가 찍는다면은 지금도 뭐 대충 찍은 거지만 요 정도 느낌이 요 정도. 어, 이 정도면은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수, 어, 일 티어 수비 느낌 나는데? 키가 작다며, 근데. 키가 몇이야? 키가 지금 백칠십팔이네. 점프력이 구십이인데, 야, 이 점프 구십이만으로 백칠십팔 커버가 될까? 이번 작 메타가 또 헤딩이잖아. 나 이거 불안하다, 그지? 어? 불안하디? 제가 칸나바로를 쓰고 있지만은 쓰면서도 막 불안해. 어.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지. 어. 요 정도 점프면 나는 커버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쓰는 거지 뭐. 공중볼 경합 있나? 공중볼 경합도 없다, 야. 여러분들 공중볼 경합도 없어. 이거 공중볼 경합은 있어줘야 될 것 같은데, 키가 작으면. 자, 그 다음에 누구 나왔디? 푸욜이랑, 푸욜이랑 크루이프랑 또 누구 나왔지? 아, 데코. 자, 데코는 많은 분들이 함정 카드로 어, 보고 있죠. 어, 협찬, 이거 협찬 아닙니다. 이거 뭐야? 자, 우리 데쿠. 데쿠는 요렇게 되고, 자, 요거 최대 수준, 엄마? 최대 수준 하나 눌러보고. 어, 와, 패스 미쳤네. 어, 공미랑 센터 미드필더 되고요. 주 포메이션. 오, 골결이 근데 너무 낮다. 아, 이렇게까지 낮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잠깐 드리블을, 드리블 솔직히 이 정도면 돼. 키도 작아가지고 부들부들하다고 이런 애들은. 자, 패스도 아, 이 정도면 돼. 구십삼이면 미쳤지. 골결 올려. 어, 어, 자칫하면 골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나 요 정도 올리겠다. 오, 칠십구? 자, 이것도 두 개 올려주고. 그리고 센터 미드필더랑 공미가 체력이 엄청나게 나는 거 알죠? 아, 체력이 너무 약하다. 얘 전반용이네. 후반전에 무조건 교체각이야. 무조건 교체각이고, 어, 요거 오, 다섯 개 남았는데, 다섯 개? 뭘 올리니? 이거 올릴 거 뭐 있나? 아, 수비 센스? 근데 어차피 얘는, 어, 데쿠는 수비적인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예 안 올려도 되겠다. 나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잠깐만요. 어, 공센, 공센. 어, 뿌뿌뿌. 패스를 하나 더 줄이고, 드리블 하나만 더 줄까? 하나 더 줄이고 네 개짜리 올릴 수 있는데 골결. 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팔십 만들어주면 이쁘네. 스루 패스 있고 원터치 패스 있고 백스핀 로빙 패스 있고 일단 패스는 마스터야. 한 요 정도 느낌 나온다 여러분들. 데쿠. 어, 데쿠 요 정도 느낌 나오는데 뭐 모드리치랑 비슷하지? 골결이 조금 더 좋은 모드리치. 자, 에픽은 요렇게. 에픽은 저는 오늘은 에픽은 여러분들 패스하겠습니다. 어, 크루이프 쓸 주전으로 쓸 능력치가 아니고 저한테는. 그리고 푸욜도 어, 지금 수비가 꽉 차 있기 때문에 뽑지 않겠습니다. 데쿠도 그렇고. 자, 이제 손흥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손흥민.